우리 커플이에요. 이제 커플 했어요. 와, 이 정도면은 사람 없는 거야. 이 정도면은 뒤로 넘기라고? 이렇게? 봐봐. <laughs> 안 보이는데? 이걸로 해? 마음에 드는 거 있어? 토끼? 화장실 가야 돼? 그지? 그러면은 이거 타봤어? 처음이야?
손님은 우선 탑승 도와드립니다. 어서 오세요.
신발.
발판 있어서 발판에
오빠 안아야 돼. 오빠 안아봐. 자. 무서웠어? 안 무서워? 그래도 하나 탔다. 이따가 저기 가서 인형 뽑기 한번 하자. 인형 뽑아줄 테니까. 이거를 나도 얼마 만에 타본지 모르겠다. 어땠어? 네, 첫 소감이 어때? 어? <laughs> 본의 아니게 우리가 롯데월드를 50일 기념으로 와버렸네?
소연이도 한번 해볼래? 이거 누르면 되는데? 일로 와서? 여기 내려가갖고 이거 맞추면은 이거를 딱 누르면은 열리는 거야. 눌러봐봐. 아, 아깝다. 오빠 해볼까? 이거 한번 해볼게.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여기서 던질 수 있겠어? 해볼래?
공은 총 5개고요.
네.
노란선 뒤에서 천천히 살살 굴려서 원 안에 넣어주세요.
그러면 여기 앞에 가서 봐. 아, 아깝다. <laughs> 들어갔어. 어우, 아기자기하게 공주님 옷이네. 이 가방에다 그냥 걸고 다닐 거야? 요거? 돌려, 돌려. 돌려, 돌려, 돌려. 두통이 조금 와? 머리가 아파? 앞에 있었어? <laughs> 아, 근데 저것도 엘리베이터 타려고 하면은. 어우. 저 잠시만요. 좀 지나갈게요. 잠시만요. 좀 지나갈게요. 잠시만요. 떨어진다. <laughs> 다리만 드렁드렁 걸린 사람들. <laughs> 떨어진다. 떨어진다. <laughs> 저거. 움직이지 마봐. 저거. 할 수 없을까? 어떻게? 여기까지 왔는데 저거 한번 타보자. 저거. 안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손 잡아봐, 소연아.
출렁거려요. 조심하세요.
그게 이렇게 하면 느리게 가요.
네네.
반응이.
네네.
그래갖고.
어지러워. 이거 이러다 멀미하겠네. 빙글빙글 돌기만 하잖아. <laughs> 와, 소윤이 운전 잘한다. <laughs> 소윤이 운전 왜 이렇게 잘해? 똑바로 잘 가네? 오빠는 빙빙빙빙 돌기만 하는데. <laughs> 소윤이 운전 왜 이렇게 잘해? 신기하네. 잠깐만, 사진, 핸드폰 갖고 사진 한번 찍자. 여기 앞에. 여기 앞에서 사진 한번 찍자. 오, 또 돌려서 쭉 직진하는 거야? 와. <laughs> 잘 간다, 진짜. 운전 왜 이렇게 잘해? 와. <laughs> 이거 물고기 뛰어올랐어. 방금. 방금 앞에서 물고기가 점프하고 뛰어올랐어. 구경해 주는 거야? <laughs> 얘네가 되게 보면 환호하잖아. 마치 소윤이가 오빠 볼 때 소리 지르는 거랑 똑같아, 그지? 오빠 볼 때마다 소윤이 이렇게 하잖아, 그지?
안녕.